하스스톤의 씬 스틸러 영혼 약탈자. 드로우한 카드의 마나를 생명력 소모로 바꿔버리는 이 카드는 저의 센서를 건드렸습니다. 바로 짜장면 센서죠. 개발진이 짜장면 처먹으면서 카드를 만들었다는 저만의 문제감지 센서입니다. 최근 들어 부쩍 뭔가 사기덱이랑 답없는 메타가 자주 보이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게임의 육하원칙 그 여섯 번째 주제, 카드게임, 특히 TCG 장르에서 마나와 코스트를 건드리는 컨셉이 내포하고 있는 문제점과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영혼 약탈자가 어떤 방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가? 야생에서 약탈자 플러스 반전을 통해 핸드를 순환시킨 뒤 모든 카드의 코스트를 생명력 소모로 바꾸어버립니다. 그 뒤 영웅 면역 카드와 드로우 카드로 메카툰 콤보를 돌리거나 말리고스 딜을 날리거나 하는 식으로 벽덱 OTK를 지향하는 덱 스타일이죠. 다만 문제점은 이 모든 게 4에서 5턴에 깔끔하게 끝나버리는 정신나간 속도 때문입니다. 자, 지금 5턴입니다. 잘 봐보세요.
암흑 속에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아둔한 자들 같으니.
우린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해.
GG. <laughs> 이게 게임이야. <laughs> 나가. 응, 안 돼. 빰. GG. 그렇다면 카드게임에서 마나, 다른 말로 코스트가 가지는 의미는 대체 무엇일까요? 마나는 카드를 사용하는데 드는 비용이죠. 그리고 그 마나는 자원으로서 턴이 지날수록 하나씩 증가합니다. 다른 말로 마나는 족쇄이자 카드의 속도를 제한하는 속도 제한 카메라입니다. 게임의 초반, 중반, 후반에 맞춰서 어느 정도의 파워를 가진 카드가 어느 때에 나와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거죠. 이 카드가 4코다. 아, 그러면 4턴쯤에 나갔을 때 적당한 파워를 가지고 있겠구나. 이 카드가 9코다. 아, 그럼 후반부인 9코스트에 나갔을 때 적당한 파워의 카드겠구나. 따라서 가끔 가다가 이러한 통상적인 코스트의 파워 밸런스를 깨는 카드를 우리는 오버파워, 사기 카드라 부릅니다.
이런 카드들을 발패할 때 코스트를 늘리는 게 일반적인 이유는 그 카드가 지금 속도 위반을 고속도로에서 하고 있으니까 어울리는 속도 구간으로 되돌려 보내주는 겁니다. 매직 더 게더링, 섀도우버스, 하스스톤 등 역사가 몇 년 이상 지속되며 카드풀의 숫자가 증가해 나가는 게임들은 필연적으로 마나와 관련된 카드들을 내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가장 흥미롭고 재밌는 컨셉인 건 맞으니까요. 사람들이 말하는 사기친다라는 그 원초적인 느낌이 잘 묻어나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재미와 별개로 마나와 관련된 카드 컨셉은 굉장한 조심성과 쾌어를 통해 제작되어야 합니다. 이를 지키지 않고 과속을 오지게 하는 카드들은 사람들에게 욕을 자주 먹게 되죠. 하스에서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자면 노루의 과도한 펌핑 컨셉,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법사 주문술사의 흐름, 마나빵, 열광의 덱, 수습생 등 주문법사의 코감 카드들, 야생의 경우 빅흑마의 핏빛꽃을 통한 암흑의 시간 사기, 기소봇을 통한 가르게 흑마, 암흑시선 너프전 자해 흑마. 야, 많기도 하다 그죠? 이러한 컨셉들은 전부 마나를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땡겨 쓰거나 허공에 없는 마나를 창조해내어 상대방보다 2배에서 3배 빠른 속도로 카드를 전개하며 소모하는 덱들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게임의 후반부에 일어나야 될 일들을 압축해서 초중반에 때려버리니까 강력하지 않을 수가 없죠. 카드 게임에서 deck archetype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어그로, 미드레인지, 컨트롤 이 세 가지의 덱들이 각각 초반, 중반, 후반에 나눠서 강력해질 타이밍을 가지는 게 이상적이며 이 규칙을 과도하게 깨버릴 경우 메타는 박살나게 됩니다. 마나 컨셉을 통해 이러한 속도의 규칙을 깨버리는 건 여러 번 일어났던 일이지만 사실 이 마나 컨셉에는 세 가지의 위험 경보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하스의 노루나 셰보의 드래곤 같은 펌핑 컨셉. 이러한 펌핑 카드들은 내 마나 수정 자체를 늘려버림으로써 상대방에 비해 속도의 이득을 얻는 카드들입니다만은 펌핑 카드를 게임 초반부에 제값을 주고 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은 더 끌리는 편이죠. 따라서 급속 성장이나 용탁 같은 카드들이 좋은 건 맞지만 밸런스를 뒤집어버릴 정도는 아니죠. 두 번째 경보는 마나 역류 및 카드들의 코스트 감소입니다. 법사의 수습생이나 흐름같이 카드들의 코스트를 대폭 줄이거나 흑마의 암흑시선이나 너프전 샘물같이 쓴 마나에 비해 더 많은 마나를 돌려받는 마나 역류는 조금 더 위험하죠. 사전 준비가 별 필요 없고 2배 이상의 value를 뽑아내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대처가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셰보의 경우에도 얼리 쪽에 가속장치와 기계 해방의 마나 역류를 사용하는 아티네메는 3턴에서 4턴의 게임이 박살날 정도로 무시무시한 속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존망 경보 단계. 마나의 컨셉 자체를 허물어버리는 또라이 컨셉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초반에 언급했었던 영혼 약탈자가 이러한 부류예요. 사용하는 자원의 주체를 마나에서 생명력으로 아예 뒤집어버렸잖아요. 그렇지만 생명력은 아시다시피 면역 카드가 다수 존재합니다. 즉 카드들의 속도를 제한하던 마나의 개념 자체를 벗어던지고 무한정 value 창출이 가능해진 거죠.
최근에 출시된 비슷해 보이는 예능 카드는 뭐가 있었나요? 천체의 정렬이라는 카드가 있었죠. 이 두 카드는 얼핏 보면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양극단에 존재합니다. 천체의 정렬의 경우 이 카드를 사용하면 마나가 1로 되돌아가 버려서 자체 속도 페널티가 붙어있으며 아무리 펌핑을 많이 한다 한들 결국 이 마나 시스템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엄연히 한 턴에 사용 가능한 카드 매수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한 턴에 30장을 다 쓰는 그런 염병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한 영혼 약탈자와 같이 마나의 시스템 그 자체를 벗어나 규격 외의 효과를 부여받은 컨셉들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 어느 정도의 속도와 콤보가 가능할지 규제 자체가 불가능한 말 그대로 핵무기와 같은 그러한 카드입니다. 실제로 야생에서 현재 메커트 흑마가 4턴의 카드 30장을 전부 다 쓰며 원턴 킬을 성공시키고 있는 판국이며, 이러한 형태의 벽덱과 필승 컨셉이 초반부에 완성이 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이러한 극후반 벽덱이 초반에 날뛰니까 메타는 이를 뚫어내기 위한 극도의 창, 어그로 덱들, 비버, 해적전사, 왕파도꺼 뭐 이런 거 외에는 싸그리 다 뒤져버렸죠. 미드레인지와 컨덱 계열은 아예 생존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마도 이 영상이 올라갔을 쯤에는 이 카드가 이미 너프를 먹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형태의 조건과 제한을 달아놓지 않은 채로 마나라는 자원의 본질적인 기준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로 카드를 개발하게 된다면 메타는 박살날 거고 게임은 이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나 컨셉은 결코 가볍게 건드릴 구역이 아니에요. 다른 컨셉은 몰라도 마나 컨셉 이거 하나만큼은요. 게임의 육하원칙 그 여섯 번째 주제, TCG 장르 게임에서 마나의 컨셉과 이를 건드리는 카드들의 위험성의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향후 채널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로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